구십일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지금 일 번 먼저 풀어보면은 요렇게 그림을 그리면 A, B, C가 있을 때 이 루트 육, 그 다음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사십오 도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 지금 보면은 변을 알고 싶대. 근데 지금 각이랑 변을 알고 각이랑 변이 궁금하다고 하니까 얘는 사인 법칙을 써야겠지? 그러면 사인 육십 도분의 이 루트 육은 사인 사십오 도분의 C 이렇게 쓰겠지? 그러면 C는 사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사인 육십분의 이 루트 육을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일분의 이 루트 육이 이알이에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러면 R은 이 루트 이가 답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A, B, C가 있을 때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사가 되고 A가 삼십 도래. 그랬을 때 B와 R을 구해달래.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각을 알고 변을 한다면 각이 궁금해요? 변을 하는데? 그러면 사인 법칙이겠지? 그럼 사인 삼십 도분의 이는 사인 B분의 사이다. 그러면 사인 B는 일이 나올 거고, 지금 사인은 백팔십 도 안에서 이루어져야겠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B각은 사십오 도가 되겠다. 그 다음에 사인 삼십 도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분의 일분의 이는 이알이래. 그러면 R은 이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요렇게 그려야겠지? 그러면 C가 백오 도, 그 다음에 B가 사십오 도, 그 다음 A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루트 이. 그랬을 때 A와 R을 구해달라네? 그러면 여기를 계산해주면 여기가 삼십 도가 될 거고, 그러면 지금 쓸 수 있는 게 여기랑 요 각을 쓸 수 있고, 지금 A를 알려달라 그랬으니까 여기랑 요 변을 써야겠지? 그러면 사인 삼십 도 분의 지금 A를 쓸 거고, 그 다음 사인 사십오 도 분의 루트 이가 될 거고, 이게 계산을 해놓으면 A는 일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사인 삼십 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분의 일분의 일이 이알이에요. 그러면 R은 일이 나오겠네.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와요.
구십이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일 번 먼저 풀어보면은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A, B, C가 있고 여기가 사십오 도, 여기가 오 루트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육이네. 지금 보니까 A가 궁금한데 변을 알고 변을 알고 그 끼인각을 안대. 그러면 얘는 A의 제곱은 육의 제곱 플러스 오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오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를 하면 되겠지. 그러면 A 값은요? A는 루트 이십육이 나와요. 이 번을 풀어보면은 요렇게 그리겠지. 요렇게 그리면 지금 여기가 백이십 도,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하면 A, C라고 하면 여기가 육, 여기가 십이. 지금 궁금한 게 여기가 궁금한데 지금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안 해. 그러면 얘는 B의 제곱은 육의 제곱 플러스 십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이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거 백이십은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하고 똑같지? 그러면 B는 육 루트 칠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번도 풀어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있으면 A, B, C가 있을 때 여기가 이구, 여기가 삼이구, 여기가 루트 칠인데 그러면 지금 C가 궁금하다니까 C는 여기 각이라서 지금 요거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 플러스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가야겠지? 그러면 루트 칠의 제곱은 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코사인 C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칠은 삼, 삼, 구, 이는 사, 십이 코사인 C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십이 코사인 C는 육이 될 거고 코사인 C가 이분의 일이 나오네. 근데 코사인 C가 이분의 일인 건 지금 백팔십 도 안에서는 육십 도밖에 없겠지. 그래서 답은 C가 육십 도가 나와요. 구십삼 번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그러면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팔 곱하기 끼인각이니까 사인 육십 도 이렇게 쓰겠지. 그렇게 하면요, 얘 답은 십이 루트 삼이 답이 돼요. 그 다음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백삼십오 도인데 지금 얘 보면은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사십오 도니까 지금 백팔십 도만큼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여기는 사인이 플러스 구간이니까 얘는 사인 사십오 도랑 똑같을 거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계산을 하면요, 삼십 루트 이가 답이 돼요. 구십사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가 칠이고 B가 오고 C가 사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지금 일 번은 sin A를 구하라니까 삼각형을 우선 이렇게 그려주면 A, B, C, 지금 여기가 칠, 여기가 오, 여기가 사네. 그러면 sin A는 여기가 궁금한 거니까 칠의 제곱, 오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사 코사인 A라고 하겠지. 지금 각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인 법칙은 쓸 수가 없지. 그렇게 하면요, 사십구는 이십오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사십 코사인 A. 그럼 사십 코사인 A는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 코사인 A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사인 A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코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A가 일이잖아. 그러면 이십오분의 일 플러스 사인 제곱 A는 일. 사인 제곱 A는 이십오분의 이십오에다가 이십오분의 일을 이렇게 빼주면 얘는 이십오분의 이십사가 나와서 사인 A는요, 풀마 루트 이십오분의 이십사. 그러면 풀마 오분의 이 루트 육 이렇게 될 건데, 삼각형은 백팔십 도까지밖에 안 되니까 사인 A는 오분의 이 루트 육만 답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이분의 일 사인 끼인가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A가 될 건데, 그렇게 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오분의 이 루트 육이 될 거예요. 그럼요, 얘 계산하면요, 사 루트 육이 나와요. 구십오 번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이일 때 sin A 플러스 sin B 플러스 sin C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나왔고 거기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했는데 여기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나왔네. 그러면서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sin C를 구하래. 지금 아무리 봐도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는 소린 것 같은데, 자, 사인 법칙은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이알이에요. 이런 소리가 있을 건데, 사인 법칙에는 요 변과 각 간의 상관관계가 정말 괜찮게 나와 있지. 그래서 이거를 얘를 팔이에요 라고 놓고 얘와 얘를 이용해서 sin A를 표현해 볼게. 그러면 sin A 플러스 sin B 플러스 sin C는 팔분의 A 더하기 팔분의 B 더하기 팔분의 C로 표현을 할 수 있겠지. 지금 얘만 따서 생각한다면 sin C분의 C는 팔이라서 얘가 일로 올라오고 얘가 일로 내려가면 팔분의 C는 sin C 이렇게 쓰는 거니까. 그러면 팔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될 거고 얘는 팔분의 십이가 돼서요. 이분의 삼이 답이 돼요. 구십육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가 오, B가 삼, C가 백이십 도일 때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고 써있네. 그러면 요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여기가 백이십, 그 다음에 여기가 오, 여기가 삼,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C고 여기가 B겠지? 요렇게 있는데 이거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요걸 구하려면은 결국에는 사인 법칙을 한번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선은 사인 법칙을 쓰기 위해서는 각이 필요한데 그 각이 여기밖에 아는 게 없어. 그러면 우린 이 선분에 대해서 나와야지 외접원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은 삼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쓰겠지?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칠이 나올 거야. 그러면 사인 백이십분의 칠은 이알이에요. 이렇게 풀 수 있겠지? 근데 사인 백이십은 사인 육십분의 칠이 되니까 얘가 이알이래요. 그럼 R은 삼분의 칠 루트 삼이 답이 되겠죠. 구십칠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시오 라고 써있네. 일 번 먼저 해보면은 사인 법칙을 써야 될 것 같으니까 사인 A분의 A는 이알이니까 지금 얘는 이알분의 A는 사인 A예요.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러면 A 곱하기 사알의 제곱분의 A의 제곱은 C 곱하기 사알의 제곱분의 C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양변에 요거를 이렇게 없애주고, 그럼 A 세제곱 마이너스 C의 세제곱은 영, A 마이너스 C가 있을 거고 A제곱 플러스 에이씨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A는 C니까 요게 둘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지. 요렇게 답이 나왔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sin A가 있는데 여긴 sin C가 있네. 그러면 이알분의 A 곱하기 sin 여기가 C가 있기 때문에 아래가 이 곱하기 B 곱하기 A분의 B의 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이알분의 B 이렇게 한다면 양변에 이알을 이렇게 지워주고 그 다음 얘 약분되고 그 다음에 이비를 저쪽으로 넘겨주면 B의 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이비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를 넘겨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은 B의 제곱이 될 거고 A제곱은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그럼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이 나오겠다. 요게 답이 돼요. 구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점 O에서 민지와 현우가 육십 도의 각을 이루면서 동시에 출발하여 민지는 매초 일 점 오 미터의 속력으로, 현우는 매초 이 미터의 속력으로 각각 전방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 출발한 지 십 초 후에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그치? 그러면 자, 지금 거리가 나왔어. 근데 지금 힌트가 뭐에 대해서 알려줬어?
각도.
각도랑 또 시간이랑, 시간은 십 초.
속력.
그 다음에 어, 속력 알려줬지?
속력.
그러면 거리를 구하는 방법이 뭐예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어, 맞아. 속력 곱하기 시간이 되니까. 그럼 자, 민지 볼게요. 민지는? 민지는 일 점 오래. 일 점 오 곱하기 십을 하면 이게 거리. 그치? 그 다음에 현우는? 현우는 이 곱하기 십. 이게 거리. 됐어? 그러면 얘가 십오가 될 거고 얘가 이십이 되겠지? 됐어? 그러면 두 사람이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간대. 그럼 결국에는 이게 거리겠지? 이해 갔어? 그럼 그림 보여? 무슨 법칙?
코사인.
그치, 코사인 법칙. 얘를 x라고 잡을게. 그럼 x의 제곱 십오의 제곱 플러스 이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오 곱하기 이십의 코사인 육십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지. 그래서 x의 제곱이 삼백이십오가 나올 거고 x는 오 루트 십삼이 나와요. x 거리니까 마이너스 안 나오지? 어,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와요. 구십구 번 오른쪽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가 삼이고 선분 에이씨가 오이고 변 비씨 위에 한 점 D에 대하여 비디는 사고 디씨가 이일 때 에이디의 길이를 구해달래. 자, 에이디의 길이는 요게 에이디의 길이지. 그치? 얘 알고 싶으면 뭐를 알아야 될까? 어디가 좀 힌트일 것 같아?
음.
지금 큰 삼각형에 선분 다 있는 거 보여?
네.
그럼 그거 이용할 거잖아. 그치? 그럼 어느 힌트를 갖고 오면 좋을까? 뭐를 알아보면 좋을까?
각도.
그치? 어떤 거?
B.
응. 얘를 알아보면 좋겠지? 그치? 그러면 코사인 B를 할 거야. 이거 공식 외울 때 그냥 바로바로 하라 그랬어. 얘가 B니까 아래는 A랑 C랑 곱할 거야. 그러면 이 곱하기 A가 육일 거고 C가 삼이네. 이해됐지? 그러면 위에는 육의 제곱, 삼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얘는 구분의 오가 나올 거야. 그러면 자, 이제 요게 궁금하대. 그럼 가보자. 에이디의 제곱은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B니까 구분의 오 이렇게 끼겠지. 이해됐지? 그럼 그냥 이거 풀면 되는 거잖아. 이거 풀면요, 삼분의 삼십오가 나올 거고, 그러면 에이디의 길이는 삼분의 루트 백오가 답이 돼요. 됐지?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궁금한 거는 여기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찾으려면 어떤 힌트를 찾아야 될까? 자꾸 찾아보는 습관 들이세요. 어, 그 다음 구해요. 백 번 오른쪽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가 백이십 도고 에이비가 팔이고 비씨가 십삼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네. 지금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끼인각을 알던지 아니면 밑변 곱하기 높이를 알던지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 각을 알면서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변의 길이가 필요해요. 변의 길이를 알려면 당연히 코사인 법칙을 써야겠지? 그러면 십삼의 제곱은 팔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에이씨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가겠지? 그러면 에이씨의 제곱 플러스 팔 에이씨 마이너스 백오는 영 이렇게 나올 거라서 얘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에이씨, 에이씨를 할 거고 여기가 십오랑 칠을 하면 백오가 될 건데 여기다 마이너스가 붙겠다. 그러면 에이씨는 십오가 될 수 있고 마이너스 칠이 될 수 있는데 얘는 안 되겠지? 그러면 여기가 십오래요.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십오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가 넓이고요. 십사 루트 삼이 답이 돼요. 백일 번 오른쪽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십이, 십이고 두 대각선의 이루는 각의 크기가 백삼십오 도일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그러면 얘는 요렇게 서로 대각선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을 쓰고 십을 쓰고 십이를 쓰고 사인 백삼십오 도 이렇게 하면 이게 그냥 답이지. 그치? 그럼 얘가 삼십 루트 이가 나와요. 근데 헷갈리면 안 되는 거, 우리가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얘가 x라고 하고 얘를 y라고 해볼게. 그리고면서 끼인 각 세타가 있다라고 해볼게. 그럼 얘의 공식은 뭘까? 얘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x 곱하기 y 곱하기 사인 세타. 얘는 이분의 일이 없어요. 근데 대각선으로 요렇게 갈 때는 이분의 일 있어요. 둘이 헷갈리면 안 돼. 어. 백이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는 삼 대 오 대 칠일 때 이 삼각형의 세 내각 중에서 크기가 가장 큰 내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써있네. 자, 사인 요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이거 얘가 길이의 비가 될 수 있는 거, 이게 공식이지. 그치? 그러면 자, 삼각형을 그릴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하면은 사인 A라고 했으니까 얘를 여기다 삼 케이라고 쓸게. 됐어? 그 다음에 사인 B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오 케이라고 쓸게. 됐어? 그 다음 사인 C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칠 케이라고 쓸게. 그럼 자, 너네가 봤을 때 제일 클 것 같은 각은 어디 각이야? 응, C. 맞지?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한번 가볼게. 그럼 코사인 C는 이렇게 가겠지. 그치? 여기가 C니까 바닥은 이 곱하기 A가 삼 케이, 그 다음에 B가 오 케이, 그 다음에 위에는 삼 케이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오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C니까 칠 케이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다. 그러면 얘 계산하고 나면 K제곱 약분 되겠지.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잖아. 그치? 코사인에서 요렇게 그릴게. 요렇게 그려서 여기래. 근데 삼각형은 몇 도까지만 있어요? 그치? 내각의 합이 백팔십까지밖에 못 가. 그러면 지금 백팔십이면은 딱 여기서 끊겨야 되는 거네? 그럼 요 점만 가능하다는 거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일 사분면, 여기까지가 이 사분면 하면은 이 점의 이름을 뭐라 그래요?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말하면 얘는 백팔십 도가 파이, 그 다음 삼분의 파이 몇 도? 육십 도. 그러면 백이십 도가 답이 되겠지. 됐어? 어. 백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의 모양의 호수에 네 지점 A, B, C, D를 연결하는 네 개의 다리가 있다. 에이비가 오십이고 비씨가 삼십이고 씨디가 이십이고 디에이가 삼십일 때 이 호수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써있네. 자, 이 문제를 봤을 때 선분만 너무 많단 말이야. 근데 선분이 많으면 어떤 공식 쓴다고? 그치, 코사인을 쓸 것 같아. 코사인을 쓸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코사인을 쓴다는 건 삼각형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그을게요. 근데 코사인을 쓰려면 각이 나와야겠지? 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각을 세타라고 하고 여기 각을, 자, 원에 내접했단 말이야. 원에 내접했으면은 이쪽 각과 이쪽 각을 합하면 몇이에요? 어, 백팔십 도. 그러면 얘의 이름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겠지? 그치? 그러면 자, 비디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 얘는 오십의 제곱 플러스 삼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십 곱하기 삼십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그 다음 아래 거는 삼십의 제곱 플러스 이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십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지금 얘 계산해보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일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이렇게 변하겠지. 그러면 얘가 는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할게요. 지금 삼십이랑 삼십이랑 같으니까 없애주고, 그러면 오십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십의 제곱, 그 다음에 얘가 저쪽 항으로 넘어간다고 생각해볼게. 그러면 이 곱하기 오십 곱하기 삼십 코사인 세타랑 더하기 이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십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얘 계산하면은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그러면 자, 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래. 그럼 세타는 몇이에요? 세타는 육십 도, 그치? 그 다음에 그럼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거는 여기가 백이십 도라는 거겠지? 근데 봐봐, 우리는 호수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 소리야. 호수 무슨 도형이에요?
원이지. 원을 넓이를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 그치? 그러면 얘는 파이 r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자, 각을 알고 변을 알아요? 근데 반지름이 궁금하대. 이거 공식 뭐예요? 사인 공식. 자, 사인 육십 분의 비디는 이알이에요. 이 소리지. 근데 비디를 모르네. 그럼 대입을 한번 해보자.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볼게. 그럼 비디의 제곱은 오십의 제곱 플러스 삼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렇게 하면은 비디는 십 루트 십구가 나올 거야. 그러면 얘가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되겠지? 그러면 R이 뭐가 나올 거냐면 루트 삼분의 십 루트 십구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호수의 넓이 호수의 넓이는 얘를 제곱하고 파이만 붙이면 되는 거니까 얘는 삼분의 요렇게 될 거예요. 이해됐어? 어, 요렇게 해서 자, 처음에 변밖에 없었어. 변밖에 없는데 호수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이 나와야겠지? 그럼 절대 코사인 안에서는 해결이 안 되죠. 근데 변이 많을 땐 당연히 코사인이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코사인으로 각 하나 구해놓고 코사인으로 다시 선분 하나 구해놓고 그 다음에 사인으로 R을 구하러 갔다가 그 다음 넓이 구하면 돼요. 알겠죠? 어. 백사 번 오른쪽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가 백이십 도이고 비씨가 삼 루트 칠이고 B 더하기 C가 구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써있어. 자, 너무 미지수가 많단 말이야. 그치? 근데 어찌됐든 각은 하나밖에 안 알려줬잖아. 그러면 결국에는 얘랑 얘랑 끼인 각 요렇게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결론부터 정하고 가보자. 이분의 일 곱하기 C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러면 사분의 루트 삼 씨비가 넓이가 될 거야. 이해갔지? 그러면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가 있나 생각을 해보니까 요걸 갖고 있네? 얘는 합이고 얘는 곱이야. 뭔가 힌트가 더 필요할 것 같아. 그러면 자, 어떤 미지수를 찾아야 되는데 두 근의 합을 알고 있어? 두 근의 곱을 알고 있어? 그러면 어떤 걸 더 알아내면 좋을까? B하고 C의 어떤 거를 알아내면 좋을까? 지금 얘랑 얘를 알고 있어? 그럼 어떤 공식 생각나?
곱셈
어, 그치. 곱셈 공식이 생각나? 곱셈 공식 중에 어떤 공식이 생각나?
어, 제곱 공식이 생각나. 그러면 지금 b의 제곱과 c의 제곱만 있으면 뭔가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을 것만 같아. 그치? 그래서 코사인 법칙 한번 가볼게. 삼 루트 칠의 제곱은 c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c 곱하기 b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육십삼은 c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은 얘가 파이 마이너스 육십이기 때문에 지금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도랑 똑같겠지? 그럼 요거를 플러스로 바꿔주고 이분의 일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다. 그럼 요렇게 요렇게 없애주고 그럼 육십삼은 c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비씨예요. 이런 하나 얻어냈어. 자, 제곱 공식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얘를 변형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얘는 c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비씨 이렇게 가능할 것 같아. 그러면 얘가 구의 제곱이래. 그리고 여기가 육십삼이 있고 여기 이렇게 있다는 거. 비씨는 팔십일 마이너스 육십삼이에요. 이 소리겠지. 그럼 얘 값은 십팔이 될 거야. 그럼 얘가 그대로 여기로 올라가기만 하면은 답이 되겠지. 그럼 답은 사 루트 삼에다가 십팔을 이렇게 곱해준대. 그러면 이분의 구 루트 삼이 답이 돼요. 됐지? 응.